세대 배관이 동관이 또 터져가지고 용접할 수 있으니까 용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되는데 안 되지?
용접해야 되겠네. 용접해.
저 정도.
이게 요거는 1층 열고 물 빼갖고 용접하게.
일도 아니에요. 용접이요?
네. 포로 용접 부위를 한번 문질러 주고. 사포로 용접 부위를 깨끗이 밀어주고. 제 뒤쪽에서 붙여주세요. 네. 지금 불을 좀 빼줘봐요. 너무 밝으면. 네, 이제 됐네. 네, 됐어요. 예, 예. 지금 용접이 좀 끝났습니다. 이게 열이 이게 토치로 하는 거라 약하기 때문에 다 좀 달라붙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물 한번 틀어보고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을 튼 상태인데 잘 됐습니다. 이게 용접똥이라고 해야 되나, 이게 지금 온도가 안 달궈진 데는 이게 달라붙어 가지고 좀 보기 싫게 됐는데 자세도 안 나오고 좀 위치도 안 좋고 잘 됐습니다. 일단은 예, 괜찮습니다. 잘 됐습니다. 예, 잘 됐어요. 물 안 새요. 예.